그네 그래 말하기 무슨 일로 왔나? 부인 소식이 있어. 피라 먹을 왜 진작 말하지 않았나? 어디 있지? 안나를 왜안 데려온 건가? 부인은 찾았네. 아주 잘 있어. 곱사등 인 농지에서 바쁘게 지내고 있네. 그 생활에 충분히 만족하는 듯 보였어. 안나를 찾았으면 와서 보고할 게 아니라 여기로 당장 데려왔어야지. 내가 약속한 건 부인을 찾는 거였네. 거래는 거기까지야. 자네는 아직도 날 썩어 문드러진 야비한 놈으로 보는군. 그래 여기서 벌어진 일도 모두 내 탓이라고 여기겠지. 어, 니탄 맞잖아. 잘 나가는군. 그게 내 생각이야. 자네 위쳐들에겐 세상이 흑백일지 몰라도, 우리 세상은 회색빛이라네. 내 가정사도 마찬가지고, 미안하네만 남의 인생사는 관심없네. 난 여기 떠들러 온게 아니야. 일하러 온 거지. 안나가 어쩌다 가그 피로 먹을 늪지에 갔는지만 말해주게. 크론과 계약을 맺고 근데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았어. 계약? 게이? 아니 계약이라니. 안나는 원치 않는 아이를 임신했었네. 그래서 크론에게 가서 도움을 청했고 그 대가로 1년 동안 크론의 종이 되기로 한 거지. 크론은 약속을 지켰네. 뒤틀린 방식으로. 그게 무슨 말인가? 안나는 태아가 마법처럼 사라질 줄 알았을 거야. 하지만 크루는 안나의 원기를 빼앗아 아이를 강제로 유산하게 했네. 아마 그때부터 이성을 잃었겠지. 보이는 마법으로 묶여있네. 풀려고 하면 엄청난 고통을 느끼게 돼. 일종의 담보인 셈이지. 마녀와 계약이라니 이게 무슨 끔찍한 얘기인가? 안나를 구해야 하네. 거긴 내버려 둘 수는 없어. 믿어래. 마음대로 하게. 근데 난 끌어들이지마. 늪지를 헤집으며 크론을 상대하는 건 아주 멍청한 짓이니까. 그럼 나보고 어쩌라고? 그냥 가만히 앉아서 안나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라고? 그럴 수는 없네. 병사들이랑 가서 안나를 구해올 거야. 난 경고했네. 뭘 하든 당신이 알아서 해. 우린 거래를 했고 내일은 끝났어. 당신 차례야 그래 약속이니 어디까지 했더라 바실리스크한테 공격당했다고 아 그래 거대하고 엄청나게 지독한 놈이었어 놈이 바로 우리 앞에 내려앉았네 끝장이구나 싶었어 내가 살아남지 못한다면 성에서 원하는 걸다 가지고 가거라. 그럴 일 없어요. <laughs> 에! 이 개자식 한테 실력을 한번 보여주자고! 나무! 나무 있으면! 하! 피를 먹으러. 새로 와라. 아하 피먹 어서 가서 도와야 돼. 여기를 어떻게 가? 다른 방법이 있어? 와우 미끄러진다. 여기 아니고. 그러면 이쪽밖에 없는데. 오우, 시디짱 멋있어. 다 챙겼냐? 네, 고마워요. 네가 내 목숨을 구했구나. 절대 잊지 않으마 저도 도움을 받았잖아요. 부하가 절 이곳에 데려왔을 때 먹여주시고 보살펴주시고 상처도 돌봐주셨죠. 빚은 갚은 거예요. 여기서 함께 지내가. 우릴 믿어도 좋아. 언제까지나 널 따뜻하게 보살필 거다. 떠나야 돼요. 망령들이 절 쫓아와요. 와일드 헌트요. 바보같이 능력을 사용했으니 놈들이 분명 단서를 잡았겠죠. 와일드 헌트가 널 쫓는다고? 제가 여기 머무르면 모두가 위험해질 거예요. 사람들에게 문과 창문을 막으라고 하세요. 그리고 밤에 돌아다니지 말라고요. 그럼 이제... 어디로 갈 생각이냐? 노비그라드여, 그 다음엔 어디가 될지 모르지만 노비그라드로 간다고? 그러고는 말을 타고 떠났네. 그 빈자리가 참 크더군. 르다니아군이 번타르 다리를 막았는데도 시리를 노비그라드로 보냈군. 소서리스를 찾고 있다고 해서 마법사는 지금 모두 노비그라드에 있지 않나. 나도 르다니아 놈들이 걱정돼서, 그래서 안전 통행증을 주었네. 통행증은 어디서 났나? 한때는 테메리아의 군인이었네. 나라고 여기서 평생 이러고 있었겠나. 르다니아군이 막고 있네. 그래, 하지만 약간의 명성과 인맥이 있다면 그런 깃발이나 문장 같은 건큰 의미가 없어지지. 시리가 아직 노비그라드에 있을 수도. 시리를 도와줘서 고맙네. 당연한 도리지. 이제 원하는 걸 알게 됐으니 자넨 서둘러야겠군. 하지만 가능하다면 말해보게. 안나를 데려오고 싶네. 아내를 풀어주게 그곳에. 자유로 있는 게 아닐 거야. 제대로 못 들었나. 늪지로 들어가는 건 자살 행위라고. 잘 알아 들었어. 그래서 자네에게 부탁하려 하네. 지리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더 해줄게요. 대신 나와 함께 해준다면 아주 후하게 보상해 주겠네. 음, 보상이라 보상은 못 참아. 음, 나쁘지 않겠군. 나, 그렇지? 난 부활을 모아 다운 월엔으로 가겠네. 거기서 합류하도록 하지. 좋아, 그렇게 하지. 여기서 또 미치겠어. 미안하다. 뭔소치게라 저건 뭔가? 뭐야? 자네도 모르는 걸 내가 어떻게 알겠나? 부하들은 짐승이라도군 우마라고 부르면서 더럽게 흉측하긴 해도 내눈엔 인간으로 보이네. 우마? 이상한 이름이군. 아 이상하지. 근데 그리 말하니 뭐? 말을 했던 말인가? 말을 했다기 보단 내가 이름이 뭐냐고 물었더니. 그냥 앉아서 대답도 없이 코에 발가락이나 쑤시고 있더군 그래서 손을 붙잡고 눈을 쳐다보고 물었거든 이름이 뭐냐고 그랬더니 얼빠진 표정을 하고는 더듬더듬 오우마 하더군 그게 굳어졌어 아, 괴물처럼 보이진 않는데 매달이 진동하고 있어 이상하군 어디서 찾았나 카드게임에서 노을 땄어 사실 좀 웃긴 얘긴데 웃긴 이야기? 뭔가? 휴가 겸해서 도시도 좀 즐기러 노비그라드에 갔었네 주점에 있었는데 사람들이 게임을 하길래 나도 얼른 었지 그날 따라 운이 좋더군 좋은 패가 연달아 나와서 머저리들을 눈먼 장님마냥 벗겨먹었지 한상인은 듣기 심했어 도박으로 스켈리기에서 들여온 물건을 전부 잃었다네 한 판만 더 하자고 절절 빌길래 그러자고 했네 그래서 이제 뭘 걸겠냐고 물으니 내게 저 녀석을 보여주더군 나도 탐나진 않았어 제길 그래도 뭐라도 되찾을 기회를 주자 싶었네 그런데 그마저도 잃은 게지 그렇게 우마는 여기 까마귀 횃대로 오게 된 거라네 남작에 걸맞게 광대까지 얻으셨군. 그래. 근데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드네. 어째서지? 글쎄, 인간이라기보다는 짐승처럼 보이지만, 그놈의 눈에선 지혜와 교활함이 보였네. 내 착각일지도 모르지만, 자네도 저런 거 처음 보나? 그래, 위험해 보이진 않는데. 음, 자네가 그렇다면야. 많이 먹지도 않아. 문제만 일으키지 않는다면 병사들의 오락거리로 두는 편이 낫겠어. 그래, 그럼 이만 가보겠네. 잘 가게, 자네 딸을 찾길 바라겠네. 좋은 아비가 되게라.